안녕하십니까. 오늘 드디어 미루고 미루던 자전거 수리를 아, 마무리 해보려고요. 자전거가 이렇게 있고, 이제 수리에 필요한 도구들도 이렇게 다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뭐 자석이랑 이런 부품도 사고, 제일 중요한 이거 프리휠, 이것도 다 준비했습니다. 그럼 수리 한번 해볼게요. 제일 먼저 이거 프리휠 이거 교체하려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거 교체하려면 뒤에 오른쪽에 제일 큰 메인 나사 하나를 끌어줘야 됩니다. 어우. 이걸 빼고 이렇게 빠졌죠? 그리고 여기 이제 벨트를 또 빼주고, 이걸 일단 넘기고, 작업을 좀 편하게 하려고 이 페달 부분을 떼어냈습니다. 그 뒤쪽에 메인 나사 하나만 끌려면 이거 쉽게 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나사 하나, 이 나사 하나를 끌어줄 겁니다. 하나 끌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부분 떼어냈어요. 브레이크 쪽인데 제가 아직 브레이크 연결을 안 해서 그냥 이렇게 쉽게 빠져요. 이제 망치로 살살살 쳐가지고 이거 빼내면 될 것 같아요. 와, 빠졌다. 빠졌죠? 이제 이, 이거 빼주면 될 것 같아요. 이 프리휠. 이 프리휠도 이 홈에 맞춰서 쳐주면 빠져요. 음, 젓가락으로 여기, 여기 홈 부분을 반시계 방향으로 내리쳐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분리했습니다. 이거 헝거를 버리고 이거 새거 프리휠 장착해 주겠습니다. 이렇게 손으로 돌릴 수 있을 때까지 돌리고, 그리고 풀릴 때랑 반대의 방향으로 해서 이제 망치로 내려치면은 조립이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렇게 프리휠 교체했으니까 분해 역, 역순으로 이제 조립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교체 다 했고 이제 브레이크만 다시 어, 하면 될 것 같아요. 브레이크는 저번에 했으니까 따로 영상은 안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브레이크 어, 그 와이어 줄도 다 달았습니다. 브레이크 달다가 시간이 많이 돼가지고 해가 졌어요. 그래서 어, 이제 그 앞바퀴랑 뒷바퀴 바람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타이어에 바람도 짱짱하게 놓고 어, 다 고쳐가지고 동네에 한번 나왔습니다. 잘 되는지 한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. 브레이크도 잘 작동하고 어, 프리휠도 잘 작동하고 모든 게 잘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제 손으로 이렇게 무언가를 또 고쳤다는 게 또 뿌듯하고 어, 오랜만에 또 이 자전거를 어, 고쳐서 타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고 어, 옛날 기억도 많이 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